제가 처음 정치 시작한 이유부터 말씀드리고 싶어요. 처음 카이스트 교수로 갔습니다. 제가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제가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너무나 절망감에 사로잡혀서 도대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지난 10년간 정치를 하면서 이미지도 많이 훼손되고, 아이고 그냥 대학 교수하면서 존경받고 편하게 살지 뭐 하려고 정치하면서 그 고생 하시느냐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거에서 이기면 그 돈을 가지고 자기 편 먹여 살리려고 정치를 하는 거예요. 제가 화가 나서 그만 못 두겠습니다.
안철수! 안철수 대통령!
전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당 대통령 후보 안철수입니다. 제가 처음 정치 시작한 이유부터 말씀드리고 싶어요. 처음 카이스트 교수로 갔습니다. 근데 어떤 학생이 저한테 이메일로 상담을 받고 싶다 연락을 했습니다. 제 지도 학생도 아니고 제 수업 듣는 학생도 아닌데 메일을 보냈어요. 그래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학생이 부모님이 원하는 과에 입학을 했는데 3학년이 되고 보니까 너무 자기가 공부하는 과목이 싫다고 합니다. 이걸로 평생 일할 자신이 없대요. 근데 어느새 2년이라는 허송세월을 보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펑펑 우는 겁니다. 당황했죠. 어떻게 위로해야 되나. 그래서 참 학생 그 절망감 이해가 가는데 어떻게 하겠느냐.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했느냐. 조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냥 시큰둥하고 그냥 가더라고요.
제가 뭘 잘못했나? 왜 그 학생한테 제가 하는 그 조언이 설득력이 없었나? 제가 반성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서 다른 학생이 저한테 면담 신청을 했어요. 근데 그 학생도 같은 고민이었어요. 뭘 하는 게 좋을지 몰라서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기계공학과를 갔는데 너무 재미가 없더래요. 자기가 잘 못하겠더래요. 어떻게 하느냐고. 결국 그 학생도 저 앞에서 펑펑 우는 겁니다. 그때 제가 그 학생 마음속을 한번 들어가 봤어요. 내가 저 학생 입장이면 내 마음이 어떨까? 그랬더니 갑자기 제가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제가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막 저도 너무나 절망감에 사로잡혀서 도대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완전 그 학생 마음이 된 거죠. 그래서 저도 마음을 좀 추스리고, 그러면 제가 그동안에 살아왔던 그런 경험들, 생각들, 정말 그 학생 입장에서 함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학생이 용기를 얻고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알았습니다. 제가 첫 번째 학생 만났을 때, 그때는 그 학생의 아픔을 머리로만 이해를 한 거였어요. 아, 당연히 고민될 수 있겠구나. 이해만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을 해도 그 학생한테 도움이 안 됐어요. 근데 두 번째 학생은 그 학생과 감정적으로 공감을 한 것 같아요. 이해를 한 게 아니고 그 학생 심정이 돼서 그 학생과 공감을 하니까 저도 너무 아프고, 제가 그 학생 입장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제 이야기를 들려주니까 그 학생도 그 마음이 전해졌던 겁니다.
그게 시작이었어요. 그러면서 카이스트의 많은 학생들이 저한테 상담을 하러 오고, 대전의 카이스트 바로 옆이 충남대학교가 있거든요. 충남대학교 학생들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오히려 제가 학생들을 찾아다녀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게 청춘 콘서트의 시작입니다. 2009년 정도, 한 12년 전입니다. 12년 전에 카이스트 교수로 전국에 있는 학교를 다 다니면서 학생들과 직접 만났어요. 그리고 제가 원칙이 있었습니다. 수도권 말고 지역에 있는 대학만 대상이었습니다. 수도권은 그래도 기회가 많잖아요. 저도 시간이 부족한데 수도권은 다른 분이 하시고 저는 지역에 있는 대학들. 그 다음 두 번째 원칙은 그 지역에서도 가장 잘 나가는 대학은 안 갔습니다. 예를 들면 죄송하지만 부산에서는 부산대학이 아니라 동아대학을 갔습니다. 그게 기회가 좀 더 없는 학교잖아요. 거기 가는 게 조금이라도 제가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청춘 콘서트를 시작을 했는데 1800명짜리 강당이 있었어요. 3000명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의자에 다 앉고 모자라서 계단에 다 앉고 그래도 모자라서 이제 이런 강당에 제 뒷자리에 전부 다 앉았습니다. 그래서 1800명 강당에 3000명이 앉아서 함께 이야기를 나눈 거죠. 근데 저도 너무 신기한 경험을 했어요. 한 사람과 3000명인데 한 사람과 한 사람 1대1이 대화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아픔, 괴로움, 고통, 고민 들어서 최선을 다해서 그 학생들을 도와주려고 노력했습니다.
멋있습니다.
근데 거기까지였어요. 대학 교수가 학생을 도와줄 수 있는 길은 그 학생과 공감하고 그 학생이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용기를 주고 조언해 주는 게 끝입니다. 그 이상을 못하겠더라고요. 그게 제가 정치한 계기입니다. 그 학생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려면 정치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안철수 대통령!
그래서 지난 10년간 정치를 하면서 제 진심도 많이 왜곡되고 이미지도 많이 훼손되고, 근데 알면서 시작했어요. 요즘 시장에 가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이고, 그냥 대학 교수하면서 존경받고 편하게 살지 뭐 하려고 정치하면서 그 고생 하시느냐고. 그러면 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제가 편하게 존경받고 따뜻한 곳에서 안락하게 살면서 바로 이웃에 있는 학생들과 이웃의 고통은 쳐다보지도 않고 저 혼자 편하게 살면 그게 좋은 삶입니까? 제가 그런 삶을 사는 걸 바라십니까? 저는 진짜 사회봉사를 위해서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제 제일 관심사는 우리 청년들입니다. 제 딸이 32살입니다. 2030 세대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려고 시작했습니다. 근데 제가 정치하면서 알았어요. 정치를 하면서 보면은 조금만 정책을 바꾸거나 돈을 다른 곳에다가 쓰면은, 예산을 다른 곳에 배정을 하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많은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이기면 그 돈을 가지고, 국민 세금을 가지고 자기 편 먹여 살리려고 정치를 하는 거예요.
제가 화가 나서 그만 못 두겠습니다.
안철수 대통령!
제가 제일 중요한 청년 정책을 그래서 만든 이유가 그겁니다. 제가 20대 청년들, 30대 청년들 모아서 물어봤어요. 어떤 문제 해결하면 제일 좋겠냐? 5개예요. 첫 번째, 우리 사회의 불공정 해결해달라. 두 번째, 남성들 군대 문제 해결해달라. 세 번째, 주거 문제 해결해달라. 네 번째, 국민연금, 내가 평생 쏟아부어도 나이가 들면 받지를 못하는 이 국민연금 문제 어떻게 할 거냐? 좀 해결해달라. 다섯 번째, 좋아하는 사람하고 결혼해서 맞벌이 부부로 아이 기르고 싶은데 아이를 기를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좀 해결해달라. 그 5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게 청년 5대 정책을 발표한 겁니다. 아마 정책은 재미가 없어서 신문에 잘 안 나오는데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첫 번째, 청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문제가 처음 사회에 진출할 때 부딪히는 불공정, 대학 입시, 로스쿨, 의전원, 취업 비리, 이런 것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너무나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약을 냈습니다. 수시 전면 폐지. 저는 수시가 좋은 제도이긴 하지만 그게 스펙 좋은 사람들은 부모 혜택 받고, 그리고 또 그것 때문에 아는 사람이 그런 면접관으로 들어오면 그것 때문에 또 그 사람이 입학이 되고 이런 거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전체 100% 입학 정원 중에 10%는 사회적인 약자, 예를 들면 농어촌 전용의 10%, 그 다음에 특기자 전용의 10%, 그리고 나머지 80% 중에는 절반은 수능, 절반은 수능과 내신을 합해서, 왜냐하면 지방에 사는 사람들은 수능만 하면 손해봅니다. 그래서 내신도 함께 평가를 받아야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거든요. 저는 그렇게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로스쿨도, 로스쿨을 나오지 않은 사람도 자격시험만 통과하면 그러면 로스쿨 졸업생들하고 똑같이 변호사 자격시험 볼 수 있게 그렇게 만들겠다.
멋집니다.
그리고 또 취업 청탁, 취업 세습 형법으로 만들어서 벌을 줘서 다시 그런 일들 생기지 않게, 실력 있는 청년이면 부모백 없이도 취업할 수 있게 하겠다.
오!
그게 공약입니다. 근데 제가 지루하게 강연할 생각 없어요. 그 5개 공약 제 웹사이트에 다 나와 있습니다. 처음 공약만 말씀드리고 나머지는 보시면 아마 청년들과 같이 만든 공약이기 때문에 그게 다 이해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로 만들고 싶은 대한민국 간단합니다. 정직한 사람이 존중받는 나라, 땀 흘린 사람이 땀 흘린 만큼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나라, 그런 나라, 그리고 청년들이 모두 기회를 가질 수 있는 나라, 그런 나라 꼭 만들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안철수 대통령!
고맙습니다.
네, 안철수 후보께서는 네, 스케줄 때문에 여러분 머물지 못합니다. 가셔서 또 다른 데서 유세하셔야 됩니다. 자, 안철수 후보님 멋있죠?